학교하고 감옥하고 되게 비슷하게 막 그러시잖아요. 이건 당연한 거, 우연이 아니에요.
쾌적하지 않으면 놀이가 재미가 없겠죠.
이거를 공간으로 풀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강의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사람들. 하나라도 놓칠세라 사진으로 찍고 열심히 적고 배움의 공간을 이야기하며 미래교육의 모습을 나누는 시간, 이천십팔 미래교육 학교공간 포럼 현장으로 떠나봅니다. 지난 삼 일 충남교육청에서 개최된 이천십팔 미래교육 학교공간 포럼. 주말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는데요. 이번 포럼은 미래교육 배움의 공간을 이야기하다라는 주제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학생들의 삶과 교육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학교의 모습을 재해석해서 새로운 교육 공간의 모델을 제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미래형 학교 공간을 꿈꿔보고 미래 교육에 대한 지혜를 모아보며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자리가 됐는데요.
학교는 학습 공간이기도 하지만 학생들이 하루 종일 머무는 삶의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 미래교육 학교 공간 포럼을 통해서 배움의 공간으로서의 학교 공간의 가치와 지향점을 모색해보는 자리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공간 환경의 변화가 우리 아이들에게 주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한 전문가들의 발표와 함께 직접 학교 현장에서 활동하는 선생님들이 변화와 성장에 동행하는 학교로 나아가기 위한 방법을 강구하고 서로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우리 학교도 이제 공간이 더 이상 권위적이고 그런 공간에서 탈피해서 교실 중심에서 좀 벗어나서 아이들 활동 중심, 주제 중심의 배움의 공간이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아, 여건이 닿는 대로 아이들 배움이 원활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공간을 학교 내에서 여러 가지 고민과 검토를 통해서 바꿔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습니다.
오후에는 주제별로 세션을 나눠 포럼이 진행되는데요. 잘 놀아야 잘 큰다. 학교 안 놀이공간의 복합화와 학교 운동장의 활용 방안, 그리고 창의적 교육과 연결되는 놀이 전용 공간 등에 대한 토론을 통해 아이들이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놀이공간이 무엇인지 함께 고민해 보기도 하고요. 에너지 자립이 대두되고 있는 시대에 맞춰 제로에너지 스쿨이나 생태적 환경과 관련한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친환경적인 미래 학교의 모습을 그려보는 아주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아이들이 바라는 학교, 그리고 미래가 바라는 학교는 딱딱하고 권위적인 모습이 아닌 즐거움과 쉼이 넘치는 행복한 공간입니다. 모두가 꿈꾸는 학교로의 변화, 그 시작을 충남교육청이 응원합니다.